자, 구독자 이천오백 명 기념 시청자와 함께하는 배틀필드입니다. 뭐야 이거. 자, 시작하죠.
아, 네.
뭐 어떻게 하면 될까?
잠시만요.
네네네. 안녕하세요. 뭐함? 저 탈주했다. 참, 그 우리 시청자가 지금 그 아르바이트 중이라서 좀 양해해 줍시다.
아, 이어폰, 이어폰으로 안 되네.
안 돼요?
아, 이어폰으로 들으면서 하려고 그랬는데, 이어폰 끼면은 목소리가 안 들리시나 봐요.
마이크가 안 된, 작동이 안 되나 봐요.
아,
음, 아무튼 저한테 안 들림.
이런.
뭐 어디로 들어가면 되지?
일단 분대를 만들까요?
분대 합류. 네. 새로운 분대.
네. 제가 분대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네, 만들어봐요.
네, 만들었어요.
케이케이오 이거죠, 그죠?
네네네.
네, 합류했음.
오케이. 어디 가실까요?
아무데나 하세요, 아무데나.
오케이, 오케이.
네, 안녕하세요. 네, 같이 하기로 한 분입니다.
메트로.
네, 아무나 괜찮음. 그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로 달마시안티비가 있어요. 거기 그 친구 신청해 두시면 제가 가끔 특별한 방송을 할 때 그쪽으로 공지를 하거든요. 네, 그거 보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뭐요? 양파 내주다니 그게 무슨 말임? 양파! 일로와! 일로와! 안 올 거야.
아, 서브웨이입니다. 지옥의 구호선.
아, 나도 게임 참가 누르면 되는 거구나. 아닌가?
네.
아이씨, 난 그냥 멍청하게 있었네.
제 실체 정체성은 양파 아닙니다. 저는 이상민입니다. 분리돼 있지. 그 삼위일체 모르세요? 삼위일체. 전 아, 저는 아리우스파 지지자임. 양파, 이상민, 달마시안 티비는 각각 다 분리돼 있는 거죠.
어,
분리. 저는 그 삼위일체 주장하는 사람들하고 또 안, 안 놉니다.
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 시청자들하고 얘기한 거예요. 현민 씨는 그 삼위일체 좋아하세요?
그럼요.
왜 꼭 그게 맞아야 되죠? 난, 난 교인이 아니라서 잘 모르겠어.
글쎄요.
교인으로서 가져본 궁금증 같은 거 없어요?
아, 잠깐, 추방됐는데요, 저?
여보라고요?
어, 기다려, 제가 들어갈게요.
왜 이렇게 상태가 안 좋냐 이거.
아, 추방됐어요, 추방.
추방됐다고?
아, 네.
난 지금 들어가지는데 잠깐 있어봐요. 아, 나도 추방됐다.
네, 추방되셨네.
이 씹새끼들. 그 뭐야, 그 메트로 같은 거 말고 어 장비 같은 거 많은 그런 맵 있죠?
네. 아,
그런 맵으로 한번 들어가봐요.
알겠습니다.
그게 좀 더 재밌지 않을까? 목소리가 누가 의외인데요? 같이 하는 분이 의외예요?
어디 보자. 난사군,
아, 같이 하는 분. 저 친구 목소리가 네, 생긴 거하고 비슷해요. 예. 그럼 게임 참가하면 되나 지금? 아, 이제 들어가는구나.
네네네.
네, 들어갑니다.
난사군도가 어디 있는 군도입니까?
동남아일걸? <laughs> 필리핀, 필리핀 근처 아닌가? 필리핀 서쪽인가 그럴걸?
음,
양파! 씨,
중화사상, 아, 아직 안 들어오셨구나.
뭐라고?
자, 됐습니다. 이 어디로 가면 되노?
짱깨로 오세요, 짱깨.
그거 어떻게 바꾸지? 팀 설정.
그 이에스, 이에스씨 누르고 팀 설정일 거예요.
팀 설정에서 미국밖에 없는데?
네. 아, 미국밖에 없어요?
예.
어, 제가 미국에 왔습니다.
아, 미국 왔어요?
네.
그러면은 우리는 어디로 가면 되지? 나이코 분대 있는데?
에코요?
네.
네, 저도 에코예요.
어. 그냥 아무 때나 그냥 리젠에서 싸우면 되나?
그쵸.
네. 그러니 같이 하는 의미가 뭐야?
괜찮은 의미요?
같이 방송하는 의미가 뭐야? 그러면 그냥 각각 따로 하는 거잖아.
아, 아니죠.
모임 벌써 다 죽었음? 엄씨 안녕?
상륙해, 상륙. 어!
되게 오랜만에 한다.
안녕?
이게 현민씨구나.
죽어, 빨갱이들아.
진짜 깜짝이야.
오. 죽어, 아!
뭐하지? 보급병 할까? 공중폭발병 저게 뭐더라?
보트, 보트.
보트 어디인데? 어디 어디 어디?
그 맵에서 고를 수 있어요. 연두색, 연두색.
이건가? 이거 아닌데. 모르겠다 뭐.
다른 걸 타셨네.
모르겠다 뭐. 되겠지 뭐 어떡해. 살아서 만납시다. 이 새끼는 뭐 하는 거임 이거? 그 재배치하죠. 현미씨 뭐 어디 있어요?
항공모함, 항공모함.
아 이제 아 보트 타고 나오려고?
네네네. 아이고, 환영 인사. 여기 있다. 아, 여기 밑바닥에 있는데, 여기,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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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 정면, 정면. 어!
아 씨발 죽었네. 범씨한테 내가 운영자 권한을 드렸어요. 그 채팅 제한 때문에. 님 왜 죽었음?
맞았어요, 맞았어.
잘났다. 자, 아까 그것 좀 쪽으로 합류합니다. 저는. 이거 유탄이었나? 어설트라고 왜?
오!
호로 새끼가 씨. 자, 처리했고요.
처리했습니다. 생각보다 잘 되네. 어디로 할까 이제?
어, 보트 타고 B로 갑시다.
보트 어디 있는데?
네.
앞장서셈.
보트가, 보트가 없네?
이씨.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디 어디 어디?
범퍼카, 범퍼카.
잠깐만 합류할게요. 혼자만 탈 수 있는 거 아니야? 갑시다 갑시다.
아, B 먹었네.
아무 때나 가요. 아무 때나. 맞네. 좀 많이 구리다. 해보니까. 다른 걸로 바꿔야겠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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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디 갔음?
뒤에 있다, 벙커, 벙커.
잡았어요?
네네. E, E, 에코, 에코, 에코.
알겠음. 노력해볼게. 이런, 이런 게임을 내가 못하는데 여러분 나한테 그렇게 말씀하시면 저는 할 의지를 더 잃어버리고. 음.
Come on.
잠깐만요. 총 좀 봅시다. 돌격보면 난 거의 한 적 없는데. 디엠알 이건 뭐지? 어? 얘 왜 이래?
오,
이거 자기 거에는 치료 못 되나? 치료 안 되는 거였나?
치료되죠?
되죠?
네. 죽어, 빨갱이들아.
맞다. 몰라, 난 오랜만에 해서 이게 게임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모르겠다. 이거 되게 오랜만에 하는 거야, 나는. 어이, 씨발, 깜짝이야.
오.
야, 끝나버렸네. 빨갱이가 이겼네요. 지구한너나가 한 백 년 정도 앞당겨졌다.
<laughs>
계속 여기 있을까요?
예, 그쵸. 여기 있죠. 그게 편한 것 같아요.
음. 노력해볼게. 자, 여러분 영상 좀 끊읍시다.